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하나로 매일 오십만 원 KOSPI200 선물 데이트레이딩 복귀에 앞서 금일은 카오스 이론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정통 카오스 이론보다는 제가 소개드리는 책을 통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브라이언 클라스의 어떤 일은 그냥 일어난다. 영어 원제로는 fluke죠. 예. 저희가 보통 당구 칠 때 운 좋게 맞은 경우를 fluke라 합니다. Fluke shot이라 그러죠. 이 책에서는 세상은 예측 불가능하고 우연이 지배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카오스 이론과 나비 효과. 옆에 그림 보이시죠? 예. 전 세계에 있는 나비가 한번 날개짓하면 세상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그리고 인간의 통제 환상, 예, 그리고 black swan의 위험을 얘기했습니다. 카오스 이론과 나비 효과의 핵심적인 포인트는 이거죠. 아주 작은 초기 사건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예측할 수 없는 엄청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제가 거래하는 한 계약, 두 계약이 실제 시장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다. 이런 게 카오스 이론입니다. 인간의 통제 환상은 인간이 세상을 이해하려고 하는 본능적인 욕구가 있고 욕심이 엄청 강하죠. 그러나 실제로는 굉장히 무작위적이고 우발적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원인과 이유를 다 갖다 붙이고 있지도 않은 패턴을 만들어가면서 분석하려고 하죠. 말씀드렸지만 실제 세상은 무작위적이고 우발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노력은 헛된 노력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black swan의 위험을 경계했는데요. 많은 책에서 경계하죠. 뭐 나심 탈레브나 그 마이클 모부신 같은 분들이 black swan의 위험을 굉장히 경고합니다. 발생 확률은 매우 낮은데 한번 발생만 하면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건이죠. 이 경우는 저희가 하고 있는 과거 데이터 기반의 통계적 예측은 아무 의미가 없고 이를 잘못 과신했다가는 큰 위험에 처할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그러면 예측도 불가능하고 우연히 지배하고 있는데 우리가 할 일은 없나? 아닙니다. 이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을 자꾸 건드리려고 하지 마라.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 우리의 행동이죠. 결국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아주 작은 초기 사건의 변화가 돼서 큰 잠재력을 지닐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우연과 혼돈이 지배한다는 뜻은 반대로 얘기하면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통제할 수 있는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에 겸손함과 신중함을 가지고 집중하자. 이 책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금일은 브라이언 클라스의 어떤 일은 그냥 일어난다는 책의 카오스 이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트레이딩이 되셨길 바라면서 자, 이제 KOSPI200 선물 데이트레이딩 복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이 시작했습니다. 사백이십구 점 육공에 시작했습니다. 예. 어, 근데 시작하자마자 강한 양봉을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봉은 예, 몸통이 짧은 예, 도찌 모양이네요. 세 번째 봉 보겠습니다. 오, 세 번째 봉도 양봉이고 네 번째 봉 현물봉도 오, 상당히 강하게 올라갑니다. 예. 예, 저희 여기서 매수하겠습니다. 사백삼십삼 점 칠공이네요. 예.
오, 시장이 굉장히 강하게 상승했고 지금 이제 다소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봉인데, 예, 만약에 뭐 빠지면 여기서 손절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네, 라인 하나 꺼보겠습니다. 예. 오늘 장 초반에 시세가 거의 다 난 듯한 분위기네요. 예. 이렇게 끌 수 있겠네요. <clears throat> 저 이 부분 나왔기 때문에 청산하겠습니다. 예. 십사, 예, 일오칠공, 예. 영 점 사오 포인트네요. 예. 일단 현물봉이 너무 길어가지고, 예, 추가적으로 이렇게 뭐 이익 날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예. Sideway 조정 보이고 있고요. 예, 다시 고점 돌파하면서 올라갑니다. 트렌드 라인 수정해 보겠습니다. 예, 요 봉이죠. 시장이 오전에 가파르게 오르고, 예, 근데 추가적으로 시세가 나야 되는데, 예, 일단 보겠습니다. 이 트렌드, 소트렌드 라인 요거 하나 보이네요. 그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이 지지가 되는지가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시세가 아래로 나기 때문에 트렌드 라인 꺾겠습니다. 만약 여기서 급하게 빠지고 retracement 나오고 다시 빠진다면 매도 시도해 볼 수 있는데 최소한 이제 이 부분이 깨져야 되겠죠. 예. 이 현물봉 마지막이 현재 지지가 되고 있네요. 보니까. 예. 이 부분도 지지가 되고 있고요. 예. 라인 한번 꺼보겠습니다. 요 선이요. 예. 요, 요 저가입니다. 시세를 추가로 냈던, 예, 이 부분이 저가죠. 일단 이렇게 라인을 그었는데, 예, 저항이었는데 돌파를 했고 조정을 보이는데 여기서 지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벗어났네요. 이 부분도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Sideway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시장은 예, 오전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다섯 개의 초기봉, 초기 양봉 외에는 크게 지금 뭐 트레이딩 할 만한 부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지금 저항이 느껴지네요. 예. 저점 살짝 올렸죠. 예. 요거 반등하면 저점 살짝 올리는 부분이고요. 예. 이 부분 매수할 수도 있지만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수하기 좀 애매합니다. 요렇게 라인을 한번 그어볼게요. 예. 여기 저항이었고 저항, 저항, 저항. 예. 원래 패턴상 이렇게 급등하고 다시 음봉 맞고 옆으로 sideway 하고 내려오면 원래 이제 숏 시그널이 많이 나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이 부분 지지가 됐고, 예, 지금 저점을 살짝 살짝 높이고 있어서, 예, 매도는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이제 밀집 구간이 지금 살짝 이제 위로, 예, level up 됐죠. 살짝. 예. 하지만 여기 저항선 보이고요. 추가적으로 매매할 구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 진짜로 예, 오전 외에는 예, 뭐 해볼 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는 전체적으로 고점을 살짝 낮추는 느낌도 듭니다. 지금 현재 여기. 예. 하지만 저점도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좀 알아야 돼요. 요렇게. 여기 저점이 높아졌죠. 예. 그래서 한 점으로 현재 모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부분에서 트레이딩하면 그냥 잔손실만 일어납니다. 예. 크게 트레이딩할 이유가 없는 구간입니다. 다시 위로 올라갔네요. 이 선 의미가 없어졌고요. 예. 이제 이 부분에 저항이 있네요. 현재. 요렇게 해서 요렇게 빠져야 저희가 이제 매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데, 예, 지금 현재로는 전혀 매도 시그널은 없습니다. 여기 두 번 걸렸네요. 예, 요 구간이 현재 저항인 것 같습니다. 걸렸다고 해서 아래로 또 시세가 나는 게 아니라서 그냥 sideway 박스권인 것 같습니다. 여기 또 걸렸고요. 예. 항상 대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대기를 해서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 거래량 하면서 내려가면 매도하면 됩니다. 굳이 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수평으로 sideway 하고 있는데 매도 시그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적어도 한번 깨고 retracement 나오고 이렇게 이런 모습은 보여야 되고, 여기 저점 구간 보이죠? 예, 저점 구간이 최소한 훼손이 돼야 됩니다. 현재 이제 그런 모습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 저점 살짝 살짝 높이잖아요. 예, 고점은 막혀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두 시 넘었고 저희는 매매 없습니다. 예, 약간 이제 위로 상향 try 하네요.
결국 또 돌파하는 듯 하지만 또 시세가 나지 않네요. 보니까. 오늘 시장은 열 시 이후로는 완전히 재미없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예. 방향이 없는, 예, 고, 고점은 약간 막혀있고 사백삼십오에서 저점은 살짝 살짝 높이고 있지만 그 밴드 안에서 크게 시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세 시 넘었고요. 예, 오늘 월요일 위클리 만기입니다. 예, 막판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예, 현재 세 시인데 세 시가 넘었고 이제 마감 동시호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오늘 시장 자체가 뚜렷하게 열 시 이후로는 방향이 없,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이 부분에서 액션에서 뭔가 플레이를 해보지 않는 한 그 이후에는 크게 매수도 아니고 매도도 아닌, 예, 그냥 사이드, sideway 박스권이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저고, 저가고 이 부분이 고가인데, 예, 고가를 열 시 십 분에, 예, 거의 마감을 했고요. 예, 장이 종료했습니다. 예. 오늘 시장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침에 약간 약하게 시작했는데 양봉으로 시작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봉까지 양봉이었고, 현물 시작봉이 굉장히 이 폭이 큰, 예, 몸통이 큰 양봉이었습니다. 저희 여기 매수를 했고 추가적으로 시세를 나는데 했지만 sideway 조정을 보였고요. 저희가 트렌드 라인을 하나 껐는데 이탈을 해서 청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영 점 사오 포인트 정도 이익으로 끝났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소트렌드 라인을 긋고 추가적으로 돌파하는 듯 했으나, 예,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보통 패턴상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옆으로 해서 내려가면 보통 이제 깨야 되는데, 예, 아래로 이 저점이 지지가 된 것 같아요. 여기. 예. 그리고 그 이후로는 저점이 살짝 살짝 높아지지만 고점이 막혀있는 박스권으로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시장에서 뭐 딱히 제가 말씀, 말씀드릴 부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오늘 장 어떠셨나요? 예. 실제로 이렇게 박스가 보이고 있을 때는 뭔가 이제 시세가 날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잘못 트레이딩 하다가 잔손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예. 그래서 사실상 좀 조심을 해야 되고요. 오늘 아니나 다를까 오전에 그냥 시가와 고가 이 부분에서 거의 시장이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는 그냥 sideway, 예, 이랬던 것 같네요. 금일도 성공적인 트레이딩이 되시길 바라면서, 예, 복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딱히 뭐 크게 말씀드릴 게 없어가지고, 예, 좀 일찍 복기를 마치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